예수님,
예수님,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죄입니다. 잠깐만요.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죄입니다.
죄인입니다.
죄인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예수님 제가
십자가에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3일 만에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심을 믿습니다.
부활하심입니다.
내 죄를 가지고 가심도 믿습니다.
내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 나와 더불어 먹고 마시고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나와 더불어 먹고 마시고
하여 주시옵소서.
하여 주시옵소서.
하여 주시옵소서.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